뭐죠? 네. 어. <laughs> 일단 단풍 계곡. 음. 물덱이네요, 상대분. 음. 저도 쓰는데요! 아니, 용습을, 너는 그거는 에카덱이라 쓰는 거잖아. 에카덱이라서, 게시 사용 대용으로 쓰는 거잖아. 어. 멍청아! 나 그거 모를 것 같아? 어. 프리서머너. 승우님 어서오세요. 자, 이번에 성도랑 오크라이더를 올리고요. 게르드를 버리겠습니다. 다음 턴에 지형 한 장을 꼭 뽑아야 돼요. 음. 자, 일 코 떴죠. 이러면 스피릿 서머너 카운터. 상대방 wizard deck 혹은 펭귄 덱 둘 중 하나예요. 자, 현재 상태에서 다음 턴에 마문자, 아, 마문자 매직룬 소드를 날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역시. 아, 좋았어. 자, 이렇게 버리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핸드를 빠르게 버려서 빠르게 필드를 잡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버린 거예요, 방금. 네. 자, 이러면 다음 턴에 결사 전투가 날아갈 수도 있고요. 뭐, 포효 공포는 못 쓰겠죠? 음, 뭐, 아무튼. 자, 펭귄 대장, 펭귄 덱이네요. 자, 한 장 버리고 이 렙짜리 마법인데 뭔지 모르겠고요. 강팽투, 공삼 증가, 하지만 먼저 뒤져요. 네. 강팽투 의미 없이 터주고요. 자, 이렇게 되면 스트라이커랑 오크라이더가, 예, 상대방 필드를 꽉꽉 긁어주면서 필드를 빠르게 먹으면서 소울도 많이 증가가 되고 일석이조죠. 아휴, <laughs> 팔 소울까지 나옵니다, 이번 턴에. 음, 어팽기. 뭐, 볼 거 있나요? 매직 룬소드잖아요. 음. 강팽투. 아, 그거 쓸 것 같았어요. 네. 강팽투 아니면 던지는 건데, 네. 던지는 건 아시죠, 여러분들? 네. 던지는 거는요, 네. 필드가 풀필이라서 뭐, 해당이 안 되니까. 어. 팔 턴에 팔 솔. 좋아요. 셔플. 아! 지형이 이따위로 나오냐? 예. 아니, 그냥 이렇게 공격합시다. 네. 못 막을 것 같죠? 엘피는 이가 쌓이고 있는데, 어. 아, 던지는 거 말 그대로 게임은 던지는 거야? 자, 그냥 그대로 긁히십니다. 그러면 초반부터 빠르게 필, 이게 오크덱이 진짜 세다고 느끼는 게 가끔 드는 게 뭐냐면, 요런 식으로 필드를 진짜 미친듯이 빠르게 먹어요. 어. 오크덱이 필드를 초반에 빨리 먹는 순간부터 진짜 상대방이 대응을 못하는데, 자, 이거 던지는 거죠? 네, 무조건 누가 봐도 던지는 거, 셔플. 아!
소울이 없어. 아! <laughs> 소울이 없어. 아. 괜찮더라? 어머? 이건 뭐야? 야, 이거는 예측을 전혀 못했다. 어. <laughs> 저런 마법을 쓰신단 말이야? 뭐? 생각도 못했네? 그러니까 펭귄잼. 이게 지금 워크라이가 날아가면 별로 안 좋은데 어쩔 수가 없어요. 필드를 한 번이라도 잡으려면 워크라이라도 써야죠. 자, 이러면 얘도 오키시 상태가 걸려버리거든요. 이러면 좋아지죠? <laughs> 자, 이거 일 코가 떴기 때문에 공격력이 칠 댐이고 노코 떴기 때문에 죽지 않고 그냥 죽여버릴 거예요. 음. 펭귄 납치 처음 봤어 진짜 나도. 어. 야, 그, 이거 펭귄, 야, 씨. 근데 지형 어디 갔니? 나왔네요. 음. 탁탁탁 올리고 매직 렌더링 황야의 전사 올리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밴딩 어택. 죄송합니다. 돼지 덱에는 어마어마하게 좋은 dispel이 있어요. 행녀 투 dispel! 코인 떴고요. 나이스. 펭귄이 펭귄 덱도 생각 상당히 좋은데요. 펭귄 덱 같은 경우는 콤보로 상대방 필드를 전멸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콤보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상당히 좋죠. 자, 거바협 올리고 워크라이 오크파이터 올리고 바로 레디를 할게요. 음, 드릴 건 다 있는데 은근히 핸드가 말려서. 음. 다음 턴에 에크라바를 올려도 될 것 같고. 리벤지 히트가 뭐야 근데? 오. 자, 팽주 올라오고요. 팽주 죽었죠. 자, 오크파이터 코인 풀코! 자, 이렇게 되면 무조건 펭귄 대장 잡았고요. 환상의 마법사 따위. 오크 감숙병이 살짝 뭐 풀코 뜨거나 혹은 오크라이더가 잡겠죠? 그렇죠. 야, S랭크 쓰시네. 음. 야, S랭크 쓰시네. 좋은 거 쓰시네. 자, 공방 증가. 자, 지형, 아, 어, 지형 안 나와도 괜찮다. 좋았어. 에크로바 한번 올려보죠. 어. 마법 한 장, 마법 두 장. 아. 자, 저거, 저거, 자, 콤보인데. 샤플?
그냥 이렇게 올리고 말게요. 음. 연팽투. 그렇지! 그럴 것 같았어. 시렌치움이 날라올 것 같아서 그냥 그런 디스비리로 올렸어요. 체력이 높기 때문에 죽지가 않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셔플을 하면, 음. 자, 워크라이랑 지혜존자를 올립시다. 여러분도 오크덱 운영하실 때 그냥 이런 식으로 운영하시면 돼요. 음. 아니, 딱 시렌티움 같은 게 날라올 것 같았는데, 시렌티움이 날라와 봤자, 예. 팔, 팔 데미지밖에 안 주니까, 음, 그래서 판마가 한 번 더 올라오네요. 자, 마법 한 장. 강팽투 같죠? 예, 강팽투 같은데 쓸만한 마법이 강팽투밖에 없어서. 부대 지원! 오. 자, 부대 지원이네요. 자, 한마는 죽었고요. 전멸덱 만나면 어떡하지? 전멸덱 만나면 dispel 있잖아요? 뭐 dispel 잘 써야지 뭐. 자, 이렇게 되면 그란디스피르가 펭귄자한테 잡고요. 음, 나오는 유닛들이 줄창 나오긴 할 텐데 뭐 전혀 무섭지가 않죠. 어차피 기수봉쇄 유닛 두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상황에서 나는 고독한 벌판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마법, 나, 마법을 무조건 카운터를 칠 수가 있어요. 음, 그거를 잘 알고 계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내가 지금 고독한 벌판을 잡았기 때문에 마법이 강한 펭귄 덱은 마법이 dispel이 당하면 약해질 게 분명해요. 어쩔 수가 없, 없는 그거 상성이기 때문에. 네. 자, 펭귄 조리장 마법 한 장 나오죠. 그쵸? 음. 자, 이렇게 합시다. 음. 자, 그런데 스피르! 크, 세다! 아, 근데 야, 왜 놓고? 뒤질 뻔했네요. 어. 코인 안 걸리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이렇게 필드 상황에 직접적으로 타격을 줄 수 있는 덱 같은 경우에는 정말 세요. 진짜 농담이 아니고 진짜 너무 세요. 너무 세. 지금 봐요. 필드 꽉 잡고 있잖아요. 그냥 이거 엄청 센 거예요. 어. 이렇게 필드 잡을 수 있는 그 덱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진짜 센 거예요, 이거. 어. 봐봐, 워크라이 네 장 집어넣으니까 더 완전 부드럽게 들어가잖아, 덱이. 어. 공턴에 워크라이 쓰고 방턴에 맞고, 공턴에 워크라이 쓰고 방턴에 맞고, 공턴에 워크라이 쓰고 방턴에 또 맞고. 그렇죠. 얼마나 괜찮아요. 어.
아, 시렌치움 그냥 올라오고, 시렌치움 펌핑, 아, 못 쓰죠? 소홀히 안 돼서. 자, 회장 디, 예, dispel 실패. 자, 하지만 워크라이 터지면서 오크 돌격대장이 코인이 증가하면서 공격이 칠까지 올라가서 방어 무시죠. 자, 코인 하나만 더 뜬다면은, 자, 시렌치움 코인 볼까요? 투코 뜨나요? 투코 뜨나요? 투코 떴네요. 이러면 오크 돌격대장 카운터. 하지만 스컬 크래셔가 오크, 예, 시렌치움 잡아주면서 마무리. 헬시보다 재밌지. 어. 물deck 괜찮은 덱이 뭐가 있나요? 터틀deck 괜찮습니다. 이루카님. 예. 음, 조금 가볍, 예, 가볍게 구성을 해봤는데, 아까보다, 아까보다 부드럽고, 예, 꼭 괜찮게, 예, 돌아가는 것 같죠? 음. 아니, 시끄러. 어, 그쵸. 좀 가볍게 구성을 해봤는데, 아까보다 부드럽고 괜찮게 돌아가는 것 같죠? 어, 이 정도가 나, 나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마법이, 아까는 우선이 사 레벨인 줄 모르고 그냥 나도 그냥 집어넣었는데, 우정의 선물이 사 렙인데 두 장이나 들어가 버리니까 핸드를 꽉 잡고 놀아, 놓아주질 않잖아요, 핸드를. 그러면 핸드 소비가 안 되기 때문에 워크라이를 빨리 찾아야 되는 제 입장으로서는 오크덱 굴리기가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방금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우정의 선물 두 장을 뺐고, 그 다음에, 어, 그냥 아무튼 그런 식으로 튜닝을 조금만 했는데 진짜 세 보이죠? 어. 예, 오크덱이 약한 덱이 전혀 아닙니다. 진짜 세요. 이것도 꿀deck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크덱을 하나 짜셔서, 어, 굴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응? 뭐가 아니야. 왜?